어우, 진짜 사전투표하려고 진짜 별짓을 다 하네. 아, <laughs> 5시 45분입니다, 여러분. 지금 새벽이라고 봐도 되죠? 어우, 춥다. 어제 비가 좀 내려가지고 그런 건지 쌀쌀해요. 이제 터미널 가가지고 고흥으로 가는 또 농어촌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제가 전국 일주 때 탔던 그 버스입니다. 6시에 출발하는 버스인데 이제 요거 타고 고흥으로 가고 버스 하나를 더 갈아타서 진짜 전국 일주 5일차 마지막에 잤던 녹동이라는 곳 있죠. 그쪽에 제주도로 가는 항구가 있어요. 이제 제주도로 가는 배를 타러 이제 본격적으로 갈 겁니다. 와, 나 배 처음 타보는데? 멀미할까봐 뭔가 조금 걱정되기는 해요. 그래서 어제 그 사탕도 같이 샀거든? 여기 뒤로 해서 이렇게 가는 거구나. 와, 아니 터미널이 왜 이렇게 약간 <laughs> 오래돼 보이냐? 아니, 댓글로 누가 그렇게 말하더라고. 터미널 한번 가보라고. 진짜 저녁에 가면 무섭다고 했는데 와, 진짠데? <laughs> 이야. 어, 고양이다. Hi? 고양아? 야옹. <laughs> 아, 근데 와, 터미널이 진짜 오래돼 보이긴 한다. 아니 뭐야 이거. 자, 일단 이제 고흥으로 가는 버스를 타봅시다. 아, 설렌다. 어, 뭐야, 이게 녹동 가는 버스로 바뀌네? 아, 그래서 바로 이거 타려고 그런 거구나. 어쩐지 기사님이 되게 빨리 달리시나 했더니 이걸 <laughs> 타고 가야 되는 거였군. 뭐 이어서 타야겠죠? 고흥 진짜 멀긴 진짜 더럽게 멀긴 멀다.
감사합니다.
야, 여기를 다시 올 줄은 몰랐다. 일단 여기 와서 할 게 좀 있습니다. 아까 이제 시청자분이 그려주신 그게 있거든요. 투표할 때 그 쓰는 그 인증용지 있죠. 그거를 제 캐릭터 버전으로 한 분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뽑으러 잠깐 PC방에 갔다가 아침을 먹을 겁니다. 네.
오후 8시까지 전국에 설치된 사전투표 또 어디서나.
네, 투표하러 가는 길입니다. <laughs> 좀 투표하는 위치가 살짝 이상하긴 한데 뭐 아무튼 투표하러 가는 길이긴 해요. 문제가 생겼어요. 아, 하필 무인 시간대여가지고 프린터가 안 돼. 아, 저 무인 시간대가 10시까지여가지고 그때쯤이면 제가 이미 배를 타고 제주도로 향하고 있을 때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제 안 될 것 같고, 요즘 무인 운영으로 하는 PC방이 많긴 하죠. 일단 지금은 다른 거 다 모르겠고 밥부터 먹는 게 우선인 것 같긴 해요. 어제 컵라면 하나로 때웠더니 배고파 죽겠네. 근데 주변에 연대가 감자탕집밖에 없나? 김밥집이랑? 김밥이라도 먹을까? 아이씨, 뭐 먹지? 김밥 먹을까? 감자탕 먹을까? 아우, 스몰 토크 좀 했어요. 저기 있는 분들이랑, 저기서 일하고 계신 분들이랑. 저기 제주도 간다고. 이제 진짜 배 타야 된다. 9시 배거든요? 지금 8시 반 조금 안 됐으니까 슬슬 타러 갑시다. 와, 내가 저렇게 큰 배를 타보고 그러네. 개설렌다. 야, 기차 여행 처음 할 때 기분이야 지금. 아, 지금 배로 올라온 거야? 대박. 여긴가? 여긴가 보다. 우와. 객실에는 뭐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다 돗자리 깔고 누워있고 그래가지고 촬영하기 좀 그렇고, 요 위에 있는 게 제일 베스트인 듯? 근데 나 카메라 이거 잘 들고 있어야겠다. 여기서 핸드폰 조금이라도 잘못 빠뜨리면 끝장인 거 아니야? 와, 설렌다. 씨. 아, 근데 배 대부분의 공간이 공유돼가지고 약간 나 같은 아싸들한테는 좀 힘들다. 어, 뭐야, 일본어다. 일본에서 건너온 배인가봐요. 와, 잘 가라 육지야. 나는 간다. <laughs> 나는 이제 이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주도로 투표하러 간다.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만주 밟고 런던까지 쑥가바티 가라고. 오, 저기 배 하나가 같이 가고 있어. 손 한번 흔들어 줄까? 에이씨. 어우, 좋다. 아, 참고로 의자가 이렇게 있었어요. 저기서 의자를 꺼내와가지고 이렇게 앉을 수 썼어. 약간 이렇게 느리게 가면서 풍경 구경하는 거 딱 시내버스인데? 그렇지 않아요? 시내버스 타고 가는 거네. 시내버스 여행이네. 어우, 결국은 도착했네요. 자, 지금 시간 1시 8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째저째 배를 타고 제주도로 건너오기는 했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제주도 최남단까지 또다시 시내버스를 타고 가야 하니까요. 우선 이곳 제주항을 빠져나와서 제주지방법원 근처에 있는 프린트 카페에서 이거를 먼저 뽑기로 했습니다. 근데 여기 버스 배차 간격이 진짜 심하게 안 좋아요. 법원까지 그나마 가까운 곳으로 데려다주는 버스가 오후 2시까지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무 버스나 타고 버스가 많은 곳까지 가서 거기서 법원 쪽으로 가는 버스로 환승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뭐 일단 동문시장 쪽으로 오기는 했는데 한 번 더 갈아타야 돼요. 저 관덕정도 되게 가고 싶은 관광지 중 하나긴 했는데 못 가. 이제 여기서 프린트를 하고 갈 거예요. 여기에 프린트 그게 있는 게 얘가 법원 앞이어가지고 서류 같은 거 뽑을 일이 많아가지고 그런가 보다. 결국 해냈습니다. 이게 시청자분이 그려주신 그림인데 결국 뽑았네요. 아, 여기가 법원 근처여가지고 나 잘못하다가 칼 잘못 써가지고 뭔가 재물손괴죄 적용되고 막 그럴까봐 좀 무섭긴 했는데 <laughs> 뭐 여튼 잘했네요. 이제 갑시다, 대정읍으로. 이제 진짜로 가는 일만 남았어. 그리고 요게 6장이거든요. 이거 만들어주신 시청자분한테 한 장 드리고 저 한 장 가지고 뭐 나머지 4장은 뭐 알아서 처리하겠죠. <laughs> 시청자분 중에 나 보시는 분 있으면은 한 장씩 드려야지 이거. <laughs> 이제 진짜 최남단 사전투표소로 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물론 여기 법원에서 대정읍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는 없고요. 제주버스 터미널로 가서 거기서 대정읍으로 가는 버스로 갈아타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제주도의 양문형 버스라고 타고 내릴 때 왼쪽으로 내리는 버스를 탔거든요. 뭔가 다른 거는 다 모르겠고 그냥 신기했어요. 이런 버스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주도에서만 타봤으니까요.
예, 이렇게 제주버스 터미널까지 왔네요. 이제 진짜로 하나 남았습니다. 투표소까지 가는 거. 여기서 250번대를 타면은 바로 갈 수 있긴 하거든요. 이거 되게 약간 지하철 노선도 같이 생겼다. <laughs> 뭔가 되게 지하철 노선도 같은. 앞서 말했듯 진짜 하나만 더 타면 최남단 사전투표소에 드디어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제주도가 생각보다 넓어서 대정읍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없을 줄 알았는데요. 마침 제주버스터미널에서 대정읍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었어요. 그게 251번 버스였습니다. 사실 20분 뒤에 253번이라고 제가 타는 것보다 더 빠르게 도착하는 게 있기는 했는데 251번을 타나 253번을 타나 결론적으로 투표소에 도착하는 데는 시간 차이가 별로 없어서 그냥 251번 버스를 타고 쭉 가기로 했습니다.
하차입니다.
야, 도착을 해버렸어. 힘들었다. 와. 예, 지금 딱 4시 정각이고요. 여기는 서귀포의 대정읍이라는 곳입니다. 마라도로 향하는 배가 있는 그런 곳인데 너무 신는 듯. 아니야, 사실 지금쯤 되면은 이제 그냥 빨리 투표하고 밥 먹고 숙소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지금. 어제 오른쪽 다리가 좀 아팠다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왼쪽 다리가 아파. 이거 뭐 골고루 아프기야 뭐야. 자, 아무튼 저 251번이 내려준 곳에서 투표소까지 한 조금 걸어야 돼가지고 한 10분 정도 걸어야 되거든요. 진짜 근데 제주도가 진짜 넓긴 넓다. 버스 하나 타고 1시간 반을 가야 되네, 최남단까지. 투표하고 오겠습니다. 여기 안쪽은 이제 촬영을 못하니까 갔다 올게요. 하, 드디어 한다 이씨, 드디어. 예, 잘 끝내고 왔습니다. 아 맞다, 이것도 보여드려야지. 잠깐만요. 예, 짜란. <laughs> 고작 5분도 안 걸리는 이거 투표 하나 하려고 먼 길에 왔다. 몇 킬로 왔는지는 나중에 찍어봐야 할 것 같긴 한데 거의 한 1000킬로? 1000킬로? 1000킬로까지는 아닐 것 같고 한 800킬로 이동했나? 저는 이제 쉬러 갈래요. 숙소가 지금 서귀포 시내에 있어가지고 또 버스 타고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구경은 못할 것 같아요. 나 지금 힘들어 죽겠어. 내일 3시 반에 또 비행기 예약을 해놔가지고, 예, 저는 이제 밥 먹고 쉬러 가겠습니다. 오늘 투표 여행은 여기까지.